우선은 A는 3명, A1, A2, A3, B도 3명, C는 2명. 그리고 조건이 이게 지금 30번이라 굉장히 복잡한데, 우선 같은 줄 옆에 그리고 같은 분단 앞뒤에 같은 학급 안 돼. 그러니까 연속 붙어 있으면 안 돼. 그 다음에 학급 번호가 작을수록 앞자리에 앉을 거래. 그러면은 4줄 4줄이거든. 그러면은 C1, C2를 먼저 가지고 요거를 같은 분단에 있는 경우, 다른 분단에 있는 경우로 나눌 건데, 첫 번째 같은 분단에 C1, 2 있는 경우, 그러면은 1분단에 있다고 해봅시다. 1분단에 C1, C2가 있는 경우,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A 2명, B 2명 배열하고, 그 다음에 여기 A 1명, B 1명을 배열한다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를 배열하는 방법은 서로 연속되면 안 되니까 A, B, A, B 또는 B, A, E, B, A가 가능한데, 여기 지금 A, B가 남았는데 A, B를 배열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배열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배열할 땐 B랑 만나고 이렇게 배열할 땐 B랑 만나니까 연속되니까 안 된다. 자, 이거 이해 안 되면 잠깐 멈춰서 생각해봐. 그럼 이 상황은 안 되는 거고, 지금 이렇게 C2, 그러니까 C1과 C2가 A, B랑 짝이 하나씩 되고 A, B가 남은 상태에서 여기는 엇갈려야 돼. 그래야지 가능하겠죠? 요것만 돼 지금. 그래서 생각보다 경우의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이제 지금 A, B, A, B였는데 B, A, B에서는 지금 여기가 여기랑 여기가 반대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온다. 자, 근데 아직 인원은 안 뽑았죠? 그래서 A 여기 3명 중에 1명 뽑으면 나머지 2명은 번호 순서대로 앉을 거고, 마찬가지 원리로 B 1명 뽑으면 나머지 순서 번호 순으로 앉을 거고, 1분단과 2분단 교환하면 두 가지 곱해서 6, 6이 36이 된다. 같은 분단인 경우 끝났고 여기 지울게요.
자, 두 번째 C가 다른 분단에 앉는 경우는 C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A를 여기다 하나 뒀는데 B도 가능해. 우선 A라고 가정한 거고, 그렇게 되면 여기는 지금 AB가 배열되죠. AB. 그 다음 여기는 그러면은 B가 두 개, A가 하나니까 그러면 B, B, A 이렇게 되거든? B끼리 연결되면 안 되니까. 근데 문제는 뭐야? 이렇게 옆에 보는 게 문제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안 되고 B, A가 돼야 되죠? 그러면 이렇게 한 가지 가능하겠네. 그러면 한 가지가 우선 가능하다는 건 알았고, C랑 C끼리 자리 바꾸는 거 두 가지, 그 다음에 A랑 B 중에 하나 B. 그러니까 얘가 B로 바꾸게 되면은 B, 그 다음에 A, B가 되고, 그 다음에 A, B, A가 되겠죠. A, B 두 개, A, B 하나에서 세 개 나왔고, A 하나, 두 개에서 세 개 나왔고, 역할이 서로 바뀐다는 얘기야. 자, 이제 두 번째 상황. 이렇게 떨어져서 A, C가, 그러면 A가 있으면은 A, B 생각해 볼 수 있고, B, A. 그러면 여기서 A가 두 명 썼으니까 A 하나, B 두 개인데 B, B는 무조건 띄워놔야 되니까 그럼 무조건 만나게 되겠네. 그러면은 요거 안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는 B, B랑 B 두 개 썼으니까 하나 A, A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 가운데 부분 지우고 B, B로 가야 되니까 B, B 확정. 그리고 그러면 B, A, A에서 B의 건너편 짝은 A가 돼야 되겠죠? 겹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한 가지가 나오게 됐네. 그럼 이제 아까랑 마찬가지로 C랑 C 자리 바꾸는 거 두 가지, A 역할과 B 역할 자리 바꾸는 거 두 가지, 그래서 네 가지가 나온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이제 많이 떨어져 있는 부분. 자, 그러면은 여기 A, B가 들어가고, 그럼 B, A 되고 A, A 하나, B 두 개 남았는데 무조건 B, B, A가 돼야 되니까 안 되죠. 그리고 B, B는 여기 B, B 아예 안 되죠. 자, 이게 끝이 아니야. 지금 보니까 지금 C가 한 칸 내려올 수도 있잖아. 그쵸? 그러면은 여기 A, B를 배열한다고 했을 때 여기 B, A가 돼야 되고 B, B, A가 되는 건데 B, B가 건너가야 되는데 안 되죠? B, B, A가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A랑 짝이 되면 되구나. B, B, A 이렇게 짝 하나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되는 거고, 그러면 아까처럼 C끼리 자리 바꾸고 A 대신에 B 역할을 했을 때 네 가지, C끼리 자리 바꾸고 A 대신 B 바꾸고 B 대신 A 바꾸고 해서 네 가지. 자, 그리고 여기 BB는 할 필요도 없죠. 여기 붙어버리니까 가운데가. 그리고 지금 C가 여기 있는 상태에서 여기 있는 상태에도 있죠. 그러면은 아까 여기 있는 것부터 했으니까 마찬가지 원리로 지금 여기 A, B를 한다고 하면은 B, A가 되고 그 다음에 A, B, B가 되는데, 그러면은 A 건너편 B, B, A 이렇게 하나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B, B를 한다고 했을 때 여기는 지금 B, B가 가능하죠. 그리고 B, A, A를 한다고 했을 때 A가 건너가야 되는데 A의 짝은 B가 돼야 되거든. 그러니까 A는 A, A가 가능하고 A, A가 가능한데 겹치는 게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어서 하나가 된다. 그래서 4 추가되는 거고, 지금 C가 두 번째 줄에 있다고 했을 때 다 했어. 여기랑 여기. 이제 C가 세 번째 있는 줄만 하면 돼. C가 세 번째 줄에 있으면 이제 이것만 하면 마무리가 되지. 위에서부터 내려왔으니까. 그러면은 A는 여기를 고정하고 A, B, 그러면은 B, A, A, B일 때, 그 다음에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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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는 지금 B 건너 B 빼고 나머지에다 배열하고 그 다음에 A 배열해야 되죠. 한 가지 나오게 되고 그게 또 네 가지 자리 바꾸는 거. 그 다음에 B, B인 경우는 아예 안 되네요. 여기 가운데다 넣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총 네 가지 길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오게 되네요. 그래서 20가지. 자, 이제 여기서 이제 경우의 수를 좀 더 생각해 봐야 되는데 요놈과 요놈을 봐봐. 아까 C끼리 자리 바꾸는 거 생각했는데 우선은 이거 1분단과 2분단 자체를 왼쪽 오른쪽을 바꿀 수 있죠. 위치를 바꾸는 거 두 가지. 그 다음에 지금 A랑 B 바꾸는 거 적용돼 가지고 이제 했는데 이제 고르는 거 지금 여기 A 3명 중에 1명 고르면 나머지 2명은 순서대 번호 순으로, 그 다음에 B도 마찬가지 B 3명 중에 1명 고르면 나머지 번호 순으로 가 되겠죠. 아까 여기서 적용한 거랑 똑같이 한 거야. 많이 힘들지 이거. 힘드네 문제가. 그래도 해봅시다. 여기 9, 여기 40, 360, 396이 되겠네요. 정리해봅시다.